감사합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? 공공성과 국민 안전을 개무시하는 여기 기재부 개새끼들 때문에 모였습니다. 오 초간 함성 발사! 깃발 입장!
이 공적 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재벌들의 배를 불릴까? 이 기획재정부, 이 윤석열 정부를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투쟁할 수 있겠습니까? 투쟁!
돈 되는 사업들이 아닌 사업을 영위하고 있, 있으니까 당연히 수익이 나오지 않는 게 당연한데 왜 우리가 방만하고 나태하다고 손가락질 받아야 합니까?
우리는 우리 가족을 지켜내기 위해서, 우리 국민을 지켜내기 위해서 이 투쟁의 선봉에 서 있습니다.
내 마음은 터져버린 것 같은 활화산이요.
이완용을 비롯한 매국노들과 지금 윤석열 정부의 기획재정부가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?
헌법도 무시하고 아이엘오 협약도 무시하는 이 정권과 이 기재부 행태를 보니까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. 공공기관 정원 감축!
윤석열 정부가 포장한 공공기관 혁신의 민낯은 공공기관 구조조정이자 민영화이며
반노동 정책에 맞서 흔들리지 않는 단결과 연대로 투쟁할 것을 굳게 결의한다.
사수한다! 사수한다! 공공성을 사수한다!
우린 죽는다.